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여러분 뒤에 벚꽃 보이시나요? 너무 이쁘게 피어서 오프닝도 벚꽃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고양시 고양 스타필드 앞쪽에 있는 길가인데요. 오늘 날짜가 짜장면 먹는 날 블랙데이더라고요. 4월 14일인데 안 그래도 짜장면이 너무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블랙데이네요. <laughs> 오늘 블랙데이 기념으로 짜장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는 날에는 블랙데이가 아니겠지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이 제가 예전에 직장 다녔을 때 꽤나 자주 가던 중국집이었는데 이곳이 차돌짬뽕이 진짜 맛있어요. 오늘 차돌짬뽕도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짠! 여러분, 경기도 고양시 삼송 고양 스타필드 근처에 위치한 인치루라는 중화요리 전문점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랜만이라서 되게 설레요. 그때 진짜 자주 왔었는데. 오늘 블랙데이인 만큼 짜장면은 당연히 먹고 먹고 싶은 거 몇 개 더 시켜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짜장면은 종류가 하나밖에 없어요. 간짜장이 없고 옛날 짜장 하나밖에 없는데 오늘은 두 개 먹을게요. 여기 주문이요! 옛날 짜장 곱빼기 두 개랑요.
네.
그다음에 차돌짬뽕, 그다음 아, 네.
체크를 해야 되겠다.
<laughs> 그리고 저희 여기 직원분께서 저 알아봐 주셨어요.
네. 아, 난 그걸 노냐 보니까 너무 잘 먹는다.
<laughs> 아, 진짜요?
너무 맛있게 예쁘게 잘 먹자.
아, 감사합니다.
나 딱 들어오는 사람 딱 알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다음에 또 볶음밥 종류 뭐가 맛있어요?
볶음밥은 저기 여기는 저거 새우볶음밥밖에 없어.
아, 그러면 새우볶음밥 그럼 주시고 잡채밥도 하나 주세요.
새우 하나, 잡채밥 하나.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일단 가볍게 5그릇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슉. 짠! 제 수저도 이렇게 챙겨왔어요. 와, 금방 나온다, 금방 나와.
예, 여기는 신석정 맛있어.
와, 곱빼기.
짜장인데 옛날 짜장.
오, 양 많아. 여러분, 이렇게 옛날 짜장 곱빼기도 두 그릇 이렇게 나왔어요. <gasps> 대박. 짠! 여러분, 제가 주문한 짜장면 2개랑 차돌짬뽕이랑 새우볶음밥이랑 잡채밥까지. 이렇게. 마지막에 잡채밥도 이렇게 나왔어요. 제일 기본적인 것들로 주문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기 전에 먹기 준비! 슉.
자, 요거는 우리 사장님이 우리 집에 와서 이렇게 해주신다고 서비스가 나왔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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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진짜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거 있으면 얘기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여러분, 딱 이 빈자리에 <laughs> 탕수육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어요. 진짜 대박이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까 했나? 일단 짜장면 먼저. 곱빼기 시켰는데 와, 짜장면 진짜 맛있다. 와, 확실히 곱빼기 주문하기 잘했어요. 양이 많아서 좋아. 와, 탕수육. 촉촉촉촉촉. 와, 탕수육 진짜 바삭하고. 탕수육 반은 뿌려둘게요. 슉. 무거워, 무거워. 차돌짬뽕 위에 올라가 있는 차돌 여기다 올려서. 아, 차돌짬뽕 빨리 먹고 싶다. 아, 차돌박이. 차돌짬뽕 국물 한번. 짜장 먹을 때는 입에 묻히고 먹어야 돼.
와, 소스 간이 짠. 와, 분량 장난 아니야. 볶음밥에 짬뽕 국물 넣어 먹는 거는 필수죠, 필수. 짠. 와. 와. 담으시죠. 짠. 다음은 차돌짬뽕. 아까 살짝 먹어봤지만 차돌박이에서 분량이 솔솔솔솔 나요. 와. 간이 쏙 뺐다, 쏙 뺐어.
묻히고 난리 났어요, 진짜. 안에 차돌. 오늘 날씨도 약간 꾸리꾸리한 게 있어서 중화요리가 더 잘 들어가네요. 짜장 소스 조금 여기다 올려서 여기다 조금 볶볶볶볶 해서 와, 안에 해산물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다음 잡채밥. 헉, 아직 탱글하게 살아있어. 와, 잡채밥 진짜 맛있어요. 잡채밥에 눈뜨게 해준 친구야 고맙다.
짜장 소스 조금 넣고. 와. 아, 탕수육도 진짜 맛있어. 마지막 한 입만. 와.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블랙데이 기념으로 제가 전 직장에서 자주 왔던 중식집 인치루, 이름은 중간에 바뀌었는데 맛은 똑같아요. 짜장면 곱빼기 두 그릇, 차돌짬뽕, 새우볶음밥, 잡채밥, 사장님이 서비스로 탕수육까지 주셨어요. 와, 진짜 먹을 복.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그때 그 맛이랑 똑같이 여전히 너무 맛있었고요. 오늘 약간 배고프기도 하고 제가 평소에 말이 조금 많다는 의견들이 몇몇 있어서 오늘 말 좀 많이 안 하고 먹어봤는데 괜찮나요, 여러분? <laughs> 아무튼 오늘 블랙데이 완전히 완전히 제대로 보냈고요. 앞으로 음식 관련된 기념일은 꼬박꼬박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 항상 이뻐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먹고 맛있게 먹는 만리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